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오늘은 역마살에 해당하는 자손을 두면 반드시 가문이 크게 번창하며 인물이 훌륭하고 크게 되는데 과연 어떤 자손이 해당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난 시와 마찬가지로 세대주를 기준해서 역마살 방향에는 주로 무엇이 있는지부터 말씀드리자면 텔레비전, 비디오, 초인종, 비상벨, 우편함 등이 있습니다. 각각 해당되는 방향을 말씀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생은 동북쪽 북위 60도인 인 방향이 해당됩니다. 뱀띠, 닭띠, 소띠생은 서북쪽 북위 330도인 해 방향이 해당되는 방향이고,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은 서남쪽 북위 240도인 신 방향이 해당되는 방향이며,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은 남동쪽 북위 150도 사방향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역마살에 해당하는 자손은 대개 조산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비록 힘이 들더라도 키워만 놓으면 필요한 인물이 됩니다. 역마살에 해당하는 자손을 출생한다면 반드시 가문이 크게 번창할 것입니다. 역마살에 해당하는 자손은 반드시 훌륭한 가문으로 빛을 낼 것이며 장차 크게 될 인물입니다. 각각 해당하는 띠를 말씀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생은 호랑이띠가 해당되는 자녀입니다. 뱀띠, 닭띠, 소띠생은 돼지띠가 해당되는 자녀이고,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은 원숭이띠가 해당되는 자녀이며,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은 뱀띠가 해당되는 자녀입니다. 그리고 역마살이 해당되는 해가 돌아오면 이동살이라고 하여 운행, 출행, 이사, 이동, 해외여행, 해외 이민, 각종 물자의 이동 운반, 무역업, 운수사업, 차량사업, 관광여행, 신문방송, 텔레비전 선전 보도 등의 일들이 발생하여 분주히 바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하시려면 이런 해를 이용하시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이동살이 들 때 이동하시고 역마살이 들 때 여행 등 돌아다니는 것이 때를 이용하시는 지혜입니다. 해당하는 해운년이나 해당하는 달을 이용하시는 것도 꼭 잊지 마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나무도 옮겨 심을 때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은 12신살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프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명도선녀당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